네, 자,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자, 트로피를 들어올 때 축하의 박수를 그리고 환호성을 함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천 예, 세계 클럽 랭킹 전북현대가 전북현대 녹색 전사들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굴이 십 년은 늙으셨어요. 예, 마음고생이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동국 선수가 바로 트로피를 터뜨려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잠시만요. 자, 이제 우리 지사님과 의장님, 그리고 완주군수님, 그리고 우리 무대로 오셔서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지사님과 의장님, 그리고 완주군수님, 그리고 전라북도 축구협회 회장입니다. 네. 자, 우리 최강희 감독님, 그리고 이동국 선수, 예. 자, 그리고 이재성 선수, 그리고 김보경 선수, 네. 자, 이동국 선수는 이 옆에 트로피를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저기 우리 트로피를 지사님이 한번 들어주시죠. 예, 지사님께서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또 걸어주시고, 예, 함께 또 사진 촬영을, 예, 자, 트로피를 들고, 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 네. 자, 우리 지사님과 그리고 의장님, 완주군수님, 우리 회장님께서는 다음 선수들도 꽃다발을 전달해. 자, 그리고 우리의 유소년, 아니, 아직도 유소년 같아요. 예, 얼굴에 해핍니다. 장윤호 선수도. 네, 드리겠습니다. 예, 상대방의 감독을 껴안고 같이 퇴장을 당한 박청균 코치입니다. 예. <laughs> 자, 네, 빨리 꽃다발 받으세요, 선생님. 네. 네. 자. 전라북도! 전북현대! 전라북도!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선수들 이제 내려가실 때 잠시만요. 자리 정렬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습니다. 전북 현대모터스 에프씨의 아시아의 열두 번째 선수 서포터즈 여러분, 정말 애쓰셨습니다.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절대 잊지 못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 큰 사랑과 박수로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아마 전북 현대적의 도민의 이제 우리는 아시아 최강에서도 멋진 경기를 보여주실 것을 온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송하진 도지사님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이 추운 날씨 속에서도 참석해 주신 귀빈 여러분과 팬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챔피언이라는 이 한 단어를 우리 이름 앞에 얻기 위해서 항상 우리 선수들의 이름을 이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독을 비롯해 감독을 믿고 따른 우리 선수단.
권순태 선수와 우리 최철수 선수 이렇게 해서 어, 우리 감독님과
감사합니다. 그 우선 그 도민 환영대를 개최해 주신 우리 송하진 도지사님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저에게 엄청난 말을 했습니다. 아, 레알 마드리드의 호나우두요.
어, 보면서도 마지막 그 휘슬이 울렸을 때 그 감동이 아직 어, 전해지는 것 같고요. 일단 뭐, 어, 그 자리에 많은 분들이 또 오셔서 현장에서 같이 즐겼으면 좋았을 텐데, 아,
동안 있는 동안 되게 행복했고요. 많은 성원, 많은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셔가지고요. 되게 기분 좋았고요. 또 일단 또.
자, 제가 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 앞에 계신 분들 좀만 빠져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찾으십시오! 어, 찾으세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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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자, 자, 자. 예. 자, 김보경. 어머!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선수단과 내빈 여러분들, 자, 우리 팬분들 자리로 좀 들어가 주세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북현대! 네, 감사합니다. 자, 팬분들 자리에 잠시만 앉아주세요. 팬분들 자리에 잠시만 앉아주세요.
빨리 사진 찍어줘. 빨리.
네.